여러분, 한 해가 시작되어졌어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이 년은 어떤 해였습니까? 꽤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 한번. 이천이십이 년 나름 괜찮았어. 네. 아, 아, 예, 아, 예, 예. 뭐 고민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 아, 이천이십이 년은 나에게 조금 안 좋았어, 어려웠어 하시는 분. 네, 뭡니까? 다 안, 안 드시는 분들은? <laughs> 잘 모르겠습니까? 이렇게 평가하기가 쉽지가 않죠. 아, 개인적으로 저는 이천이십이 년은 참 특별한 해였습니다. 아, 가장 힘들고 가장 아프고 가장 어렵고 가장 공부를 많이 한 그런 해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아, 여러분들은 뭐 많이들 겪어봤겠지만 저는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셨잖아요. 두 분이 돌아가시면서 여지껏 생각해 보지 못한 것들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일종의 하나의 죄책감 같은 그런 건데요. 아, 그, 제가 그래서 뭐, 그 프로이드니 뭐니 이렇게 정신분석학자들 그리고 그 멜랑콜리라고 하는 논문을 썼더라고요. 그런 것들도 읽어보면서 이 감정이 무엇인가, 내가 지금 왜 이렇게 몸이 아픈가, 힘이 든가, 우울증 증세, 저는 햇빛 보고 밥 먹고 운동하면 되지 왜 저 병에서 이기지 못하나 그랬는데 제가 그걸 겪어보니까 뭔가 힘을 낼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증상이 경증이라 약을 먹지, 먹는 단계까지는 가지는 않았는데 막 아프고 힘들고 그랬던 경험이 있어요. 이게 왜 그런가 해봤더니 죄책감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에서 얘기하는 죄를 사하여 주노라가 얼마나 위대한 위로의 말씀인가가 올 한 해 저 온몸으로 제가 체험했던 그런 일이었습니다. 이 죄책감이 드니까요, 어, 정상적인데 아파요. 뭔가 문제가 없는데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런 힘든 일들을 경험을 했었는데 오늘 아침에 한 우리 성도님 중에 한 분이 <laughs> 편지를 주셨는데, 아, 작년 한 해, 아, 마음고생 많이 하셨을 텐데 잘 버텨주셔서 고맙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거 보니까 또 이런저런 생각들이 많이 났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일들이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러한 일들을 어떻게 의미 있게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에너지로 쓰느냐가 기독교인들에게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좋은 일이 있었던 이천이십이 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었던 그것들을 발판 삼아서 이천이십삼 년도로 나아가시고 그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다 누리고 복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도에 소망들이 있을 거예요. 적어도 일월 일일, 이일, 삼일 이 정도까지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대한 계획을 잡기 마련입니다. 나는 이렇게 올해를 살아야지. 전반적인 분위기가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죠. 여러분들은 어떤 소망들을 가지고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요, 소망도 중요한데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한 실천적 계획도 굉장히 소중합니다. 이 계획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떤 계획들이 있습니까? 올 한 해 여러분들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는 멋진 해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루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루기 위해서 애쓰는 삶이 복된 삶인 것 같아요. 그렇게 살아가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 소망, 여러분들이 가졌던 소망보다도 더 아름답고 복된 것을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원하는 삶이 나에게 최고의 삶이 아닙니다. 내게 가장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세요. 그렇게 이끌어 주실 것인데요. 여러분들 열심히 애를 쓰다 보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신다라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런 삶이 복된 삶이 되는 거예요. 저에게는요, 올 한 해, 아, 송구영신 예배를 이렇게 준비하면서 한 해를 돌아보고 또 이천이십삼 년 계획을 잡으면서 아, 어떤 소망이 나에게 가장 중요한가 이렇게 쭉 나열해 봤어요. 그리고 중, 요거보단 요게 중요하지 않아. 그래 탈락탈락 시켜가지고 가장 중요한 거를 두 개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인가 이렇게 정리를 해봤더니요, 우리 은광교회 성도님들이 주 안에서 복되게 그렇게 살아가시는 것, 그것이 저의 첫 번째 소망이더라고요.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잘하고 교회 신앙생활, 교회 생활 잘하시고 그렇게 행복하게 사시고 늘 좋은 소식 전해주시고 이러면은 목회자로서 더없이 기쁠 것 같아요. 최고의 기쁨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지만 더욱더 내가 온전히 기도해야 되겠다는 마음의 계획들을 갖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소망이 무엇인가 봤더니요, 우리 은광교회가 저 동네 장기동에 잘 정착하는 게 제 두 번째 소망이더라고요. 이 두 번째는요, 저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의 소망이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내일부터 이제 릴레이 기도 시작하잖아요. 한마음으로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기도의 제목이 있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소망은 아름답게 이루어질 것이다. 저는 그렇게 기대하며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일들을 하실 것이고, 담임 목사인 저는 담임 목사로서 해야 될 일들을 최선을 다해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다만 시간의 차이는 있겠죠. 역량의 차이 때문에 우리가 내일 당장 이룰 수 있느냐 아니면 일 년 뒤에 이룰 수 있느냐의 차이는 있겠지만 어쨌든 우리는 노력할 것이기 때문에 언제는 저 자리에 잘 정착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요, 더 중요한 게 이제 첫 번째 소망 아닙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요, 일이 잘 되는 것보다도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복되게 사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해봤어요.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 그걸 하나 뽑자면 여러 가지 있겠지만 한 가지만 뽑아서 딱 얘기하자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창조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이게 이제 매뉴얼대로 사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야 우리가 제대로 작동하는 거예요. 다른 어떤 것들의 정신과 몸이 팔려서 살아가면 순간은 쾌락이 있고 행복할 수 있지만 끝내 불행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순간은 어렵고 힘들 수 있지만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면 그러면 우리가 참된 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우리가 행복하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들을 수 있는 예배를 중시해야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을 수 있도록 말씀 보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일들을 끊이지 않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지식이 뭡니까? 지식의 사전적인 의미를 찾아봤더니요, 이렇습니다. 어떤 대상에 대하여 배우거나 실천을 통하여 알게 된 명확한 인식이나 이해, 이게 지식이랍니다. 지식이란 쉽게 우리말로 표현하면 아는 거예요. 아는 것.
현대사회는 정보화 시대 아닙니까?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알, 아는 것이 힘이거든요. 아는 것이 권력이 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아는 것이 그 어떤 시대보다도 중요하게 여겨지는 시대인 것이죠. 예를 하나 들어보면요. 여러분들 주식 하십니까? 하시는 분들 <laughs> 계시죠? 어, 자본주의의 이 근간을 이루는 게 주식입니다. 주식. 돈을 투자하고 그 돈으로 사회가, 기업이 움직여가는 거예요. 그렇게 투자하고 그 수익금을 함께 나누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주식에 어떤 기업의 호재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은 몰라요. 엄청나게 주식이 뛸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네, 투자해야 됩니다. 일단 사고 봐야 되는 거예요. 뭐 투기가 되면 안 되겠지만 일단 호재가 있다라고 판단되어지면 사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돈을 벌게 되겠죠. 재물이 모이게 되고 그게 권력이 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아는 것이 힘이 되는, 아는 것이 제대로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의 전제 조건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렇게 중요한 이 아는 것, 아는 것이 무엇이냐면 어, 지식의 근본, 이 제대로 아는 것, 지식의 근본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게 무엇입니까? 성경은 단호하게 얘기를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어느 기업에 호재가 있을 것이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경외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지식의 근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 가장 복되게 사는 가장 근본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렇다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구약 원어에서 안다라고 하는 단어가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우리가 제일 많이 아는 히브리어는 어, 야다라는 말이죠. 근데 많이 쓰이지는 않지만 안다라고 쓰여지는 단어가 또 있는데 이르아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야다는요, 무엇인가 체험해보고 경험해보고 아, 그건 그렇구나 라고 아는 것을 야다라고 얘기를 해요. 히브리어에서. 그런데 이르아는 어떤 걸 아는 거냐면 여호와를, 하나님을 아는 것을 이르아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르아라고 하는 단어는 안다는 것과 함께 어떤 뜻이 그 안에 더 들어가 있냐면 두려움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냥 아는 것뿐만 아니라 알고 나니까 두려움이 생기는 그 앎을 이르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는 것은 두려움이 생기는 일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생명의 위협을 느끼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고 보니까 너무너무 위대한 분이세요. 하나님이 날 사랑한다고 했는데, 그래서 아, 나 같은 존재를 사랑하는 정도 수준의 어떤 분이시겠구나 생각했는데 하나님을 알고 보니까 창조주래요. 이 세계를 움직이는 분이시래요. 그분이 나를 사랑하신대요. 그 놀라움이 두려움을 주는 것입니다. 이것을 경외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삶에 유익을 줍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 이것을 알게 되면 그것을 아는 것만으로도 유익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두려움, 경외심, 그것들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들 크게 실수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어른들 앞에서 막 경고망동 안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계심을 알면 경고망동하지 않아요. 실수하지 않고 인생을 가볍게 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것을 아는 사람, 그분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자기의 존재를 쉽게 막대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너무 귀하고 소중한 존재인지 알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 사랑하여 주시니까 내가 온전하게 잘 살아야지 하는 생각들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이 땅에 이 시간대, 이 시대에 나를 보내신 데는 다 이유가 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야 되고 그 이유, 그 뜻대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삶을 살아가게 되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 되는 것이고 그 알므로 인하여서 우리는 참으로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 삶의 긴장, 이게 신앙입니다. 이 긴장을 놓치지 않아야 돼요. 근데 이 긴장이 있으면 우리는 늘 좋은 것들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가 생긴다는 거예요. 선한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세상을 아는 그 지식의 근본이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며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다. 믿어야 됩니다. 또 한 가지 믿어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여러분 단 한 명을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을 믿어야 돼요. 많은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이 창조주인 걸 믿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줄을 못 믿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죄책감에 빠져요. 슬프고 나약해지고 절망하고 할 수 있는데도 못하고 넘어져 있고 쓰러져 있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걸 보고 얼마나 슬퍼하실지 알면 힘을 낼 수 있는데 하나님이 날 사랑하는 줄 믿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는 줄 믿고 그 하나님 날 사랑하시는 줄 알고 그리고 살아가게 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 그러한 삶이 세상을 가장 완벽하게 살아가는 방법이다 라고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이 첫 번째 시간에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무엇이든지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너 안에, 너가 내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다 이루리라 말씀하셨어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계심을 믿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면서 그렇게 무엇이든지 선택하십시오. 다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살아갈 때 이러한 믿음으로 끝내 승리하시고 끝내 복음 전파하시고 끝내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기도 제목을 나누고 싶습니다. 하나님, 올 한 해 저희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꼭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나를 이끄신다는 믿음으로 판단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 함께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해 첫날 귀한 말씀 나누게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고 그분이 나를 보내주셨고 그분이 나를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꼭 깨닫는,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이천이십삼 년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며 가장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신다는 믿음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주님만 바라보며 가장 좋은 것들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로운 주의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의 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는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며 기쁨이 있고 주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며 복됨이 알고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사랑과 그 축복에 감사하며 기쁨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의 소망과 꿈을 위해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이든지 구하라 말씀하여 주신 그 말씀을 마음속에 품습니다. 내가 주 안에 있고 주님께서 내 안에 있음을 확인하고 우리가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전 건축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복음 전파라고 하는 위대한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뿐만 아니라 먹고 사는 일에 대해서도 기도하게 하여 주시어서 이 세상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때 이 모든 것들을 더하여 주신다는 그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 힘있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된 삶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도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새해 첫날 말씀으로 저희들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원합니다. 그 긴장감을 가지고 더욱더 완벽하고 온전한 삶을 저희들이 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나아가는 길이 주님의 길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여호수아와 같이 형통하는 이천이십삼 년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각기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